앞발 나오면 앵클 픽 돌아도 괜찮아요. 스탠스 앞발 나오면 앵클 픽 돌아도 괜찮아요, 형님. 겨드랑이 열리지 말고, 겨드랑이 열리지 말고, 상대 못 다가오게 머리 밀어내요. 그렇죠. 굳이 형이 무리해서 움직일 필요 없어요. 교착되지 않게 머리 맞고 팔 놔주지 말고 상대 손 물게 하지 마세요. 형님 겨드랑이 파였으니까. 아니면 다시 상대 하늘 보게 만들어서 놀아도 돼요.
재건이 형! 아래 있는 팔 당겨야 돼요, 형님! 아래 있는 팔 당겨야 돼, 아래 있는 팔! 재건이 형, 아래 있는 팔 당겨야 돼, 아래 있는 팔!
자, 겨드랑이 나왔고, 겨드랑이 나왔어요. 그대로 오른쪽 골반 스프를 깔아서 풀어도 돼요. 하프 부셔세요.
형님, 팔에 겨드랑이 파세요, 겨드랑이 여기서 오른팔로!
형님, 오른손 겨드랑이 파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재건이 형, 오른팔 겨드랑이 파세요, 그냥!
신투신 주지 말고, 그렇죠. 겨드랑이 팔고, 겨드랑이 파세요.
그렇죠!
더 깊게 올라가고.
형님! 형님! 왼팔이! 왼팔이! 잡아야 돼요! 형님, 베이스 뛰어내려!
자, 상대 상대 나비가드 조심해요.
형님, 왼팔이 라펠이 아니라 소매라고요! 당기세요, 형님! 당겨요!
형님, 상대 나비가드 조심하셔야 돼요. Butterfly 조심하고 당겨야 돼요. 아이, 일어나요. 그대로 마주보고 일어나요. 그쵸? 다리가 붙어. 다시 close 당겨요. 그렇죠.
상대 체력이 좋아가지고 시합은 불리해요.
안 돼요, 여러분. 형, 거기서 시작하면 놓고 돼요. 상대 왼 다리 봐봐요. 왼 다리 깔려 있잖아요. 아, 이 분 남았어요. 이 분.
일 분 사십 초예요. 다리 나가온다, 다리 나가온다, 다리 몰려온다.
다리 보인다, 다리 보인다, 다리 보인다, 다리 보인다, 다리 보인다.
다리 보인다.
오금 캐치.
어차피 점수 줄 때 밑에 문제. 지금 다리 몰렸어요, 형님. 오 분 캐치해도 돼요.
형님, 그렇게 되면은 팔 안으로 공간 뒤로 뒤집어도 되고 오금 잡아도 돼요, 형님. 근데 중요한 건 뭐라도 해야 돼요, 형님, 진짜로. 일 분, 일 분 남았습니다.
시간 안 빼면 안 돼요. 밀어내야 돼요.
좋아요, 형님.
불리해요. 다리 오는 거 하고.
시간 별로 없어서 뭐라고 하시면
다리 배부터 먹고 다리 누르고.
이거 박아요.
이거 박아요.
가고.